뭐 하고 계셨는지 기억나세요?
저는 MT 갔다가 뒤풀이 하고 있었어요.
출장차 런던에 있었어요.
저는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저는 체육대회 하고 있었어요.
막걸리 먹고 있었어요.
저는 학교에서 수업 듣고 있었어요.
저는 그때 4월 16일이면 한창 이제 재수한다고 바빠서 이제 강남에
혹시 2014년 4월 16일 기억나세요?
네, 기억나죠. 강남에 있는 재수학원 다니고 미술학원 다닐 때였어요. 그래서 처음 접했을 때는 아, 그래도 잘 되겠지, 잘 풀리겠지라고 생각은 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좀 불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학교 1학년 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MT가 이제 끝나고 이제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뒤풀이 그럴 때였어요. 근데 이제 뉴스나 이런 걸로 이제 갑작스럽게 좀 접하게 됐는데 다들 처음에 조금 뭔가 믿기나 이런 거 좀 힘들었죠. 좀 꽃 피우기 전에 이제 생활 좀 마감을 한 거니까 되게 좀 와닿죠. 아쉽고.
딸이 아기를 낳아서 미국에 가 있는 상태에서 그걸 제가 접하게 됐습니다. 제가 자식 키우는 입장으로서 정말 안타깝고 눈물이 너무너무 났어요. 거기 있으면서. 안타까운 기가 막힌 거죠. 안타깝기로는. 제가 수영을 할 줄 알고 제가 그 뭐라면 뛰어들어가고 싶을 정도였어요. 심정이 솔직한 얘기가.
안 믿어지더라고요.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일인가? 저한테는 좀 실감이 너무 안 되더라고요. 예. 그걸 어떻게 감정을 상상조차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아요. 예. 함부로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얼마나 패닉이 많이 왔겠어요. 그 갇힌 공간에서 그 학생들이 그 배 안에 갇혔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 생각이 들었어요. 잠깐.
예. 안방에서 <laughs> 이제 뉴스 보고 알았죠. 학생들이 너무 많이 사망을 하게 돼서 너무 불쌍하더라고. 내 손주 같은 애기들인데 진짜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기억하기 싫은 사건이지 사실은.
사랑한다! 빨리 오지 마! 빨리! 보고 싶어!
그 일을 잊기는 힘들죠. 그러니까 날짜가 언제가 됐든 이런 사건이 있었다라는 거는 아마 평생 가도 못 잊을 거예요, 아마.
그 안타까운 죽음들이 헛되이 가지 않았다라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기억되면 좋겠어요. 예. 안 그러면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그 많은 희생이 나고도 우리가 배운 게 하나도 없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슬픈 일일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제 가슴속에 여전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누구에나 가슴속에 2014년 4월 16일은 잊혀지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해.